자, 오늘은 제가 감히 광고라는 걸 받아 진행하게 됐는데요. 이게 다 시청자, 구독자분들 덕분이라서 일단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저번엔 차량용 공기청정기 의뢰도 있었는데요. 차라리 그 돈으로 좋은 에어컨 필터 오 년치를 사는 게 가성비가 훨씬 좋아서 오히려 이렇게 사지 말란 영상을 만들어 서론이 길었네요. 빠르게 가보죠. 혹시 카센터에서 이런 장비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퓨즈박스에 연결해서 자동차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보는 스캐너인데요. 비싼 건 수십만 원에 육박하죠. 우리가 보통 이렇게 계기판에 경고등이 뜰 때 무슨 문제가 있겠지 하고 센터에 차를 입고시키잖아요. 그때 이 스캐너로 진단을 합니다. 그리고 뭐 실린더가 어떻고 플러그다 뭐다 어려운 말들을 하면서 일단 고쳐는 주시는데, 저희 같은 일반인이야 전문가가 그렇다니까 네 알아서 해주세요 하고 말죠. 근데 인포카에서 나온 이 조그만 스캐너만 있으면 뭐가 문제인지 바로 자가진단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혹시 모를 눈탱이도 방지할 수 있어요. 우리가 자가수리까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내 붕붕이가 어디가 아픈지는 알아야 되잖아요. 사용법도 간단합니다. 이렇게 운전대 밑에 있는 퓨즈박스 단자 있죠? 여기에 이걸 끼우고 인포카 앱을 깔아서 블루투스 연결만 하면 됩니다. 끝이에요 이게. 제가 직접 써본 입장에서는 뭐 여러 기능이 있었지만 차량 진단, 주행 기록 이거 딱 두 개만 써도 충분히 사만 원 값어치는 하는 것 같았습니다. 차의 엔진 경고등이 떴다 안 떴다 해서 이 차량 진단부터 해봤는데요. 바로 고장 코드가 이렇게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걸로 일단 뭐가 문제인지 확인이 되면 근처 공업사에 전화해보거나 카닥 같은 어플에서 업체별로 견적을 대략적으로라도 받을 수 있어요. 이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차부터 입고시키면 저 같은 차알못들은 센터 분위기에 압도돼서 눈 과잉 정비하게 되잖아요. 이걸 방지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주행 기록이 꿀 기능인데 이렇게 구간별로 급가속, 급감속 여부가 알피엠 단위로 기록됩니다. 나중에 사고 나서 과실 여부 따질 때 증거 자료로 활용할 수도 있고, 또 동생이나 친구한테 차 빌려줬을 때 얼마나 험하게 탔는지 감시할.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